지금 배우실 이 스텝은 고급 스텝입니다. 그래서 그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림으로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발동작 보여드리고 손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더블 반후까시라는 그런 반후까시를 여러 번 하는 스텝입니다. 자, 그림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하셨습니다. 제자리 육박을 하시고 옆으로, 옆으로 하나, 둘을 뛰시고 자, 앞쪽으로 셋을 똑바로 직진합니다. 그리고 넷을 약간 틀어서 놓고 다섯, 여섯을 멀리 돌아가서 놓게 됩니다. 그리고 사십오 도 대각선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대각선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대각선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대각선으로 하나, 둘, 셋, 넷 하고 멀리, 멀리 이렇게 가게 됩니다. 다섯, 여섯을 멀리 나갑니다. 다섯, 여섯. 그리고 사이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이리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름은 더블 반후까시라고 합니다. 자, 여러 번 반복되는 그런 스텝입니다. 자, 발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일단 쓰셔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쪽에서 따라서 이렇게, 어, 발 동작을 밟아보고 이렇게 하시라고 등 뒤에서 이렇게 찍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한 번에 보고 뭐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옆으로 가서 까치발을 들고 섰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전진, 셋, 넷, 약간 틀고 다섯, 여섯을 멀리 갑니다. 다섯, 여섯, 비볐어요. 자꾸 비벼가지고 이렇게 틀어놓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사십오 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사십오 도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사십오 도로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다시 또 사십오 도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기서는 다섯, 여섯을 멀리 나갑니다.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까지 발동작을 보셨으니까 이제 손동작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그 그림하고 발동작을 보셨습니다. 이제 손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여성하고 나란히 서서 이렇게 양손을 잡고 있다가 예를 들어서 왼손으로 여성 오른손을 잡고 옆으로 빠집니다. 하나, 둘 하고 여자 길을 비켜줍니다. 그럼 여자가 이제 앞으로 나올 겁니다. 나올 때 손을 겨드랑이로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끌고 가게 됩니다. 여성이 앞으로 나가는 사람을 등 뒤로 이렇게 끌고 가게 됩니다. 그래갖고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끌고 왔습니다. 여기까지 끌고 와서 하나, 둘, 셋, 넷까지 끌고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끌고 왔을 때 여성이 여기 돌아와서 이렇게 돌아서게 됩니다. 여기까지 와가지고 돌아서서 앞으로 나가게, 나가게 됩니다. 이때 왼손을 놓고 셋, 넷에서 왼손을 놨습니다. 놓고 겨드랑이에 낀 이 오른손으로 여성을 앞쪽으로 이렇게 틀어서 보내주겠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틀어서 보내줍니다. 이게 다섯, 여섯입니다. 다섯, 여섯 하면서 왼손으로 받습니다. 여성을. 이렇게 돌아가는 여성을 왼손으로 허리를 받았습니다. 겨드랑이로. 그리고 옆으로 하나, 둘을 갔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서 안 되면 전체가 안 됩니다. 여기를 통과하면은 전체가 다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여기서, 여기서는 셋, 넷이 뒤로 물렀을 때 밀어서 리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는 다섯, 여섯에 리드를 했는데 여기서는 셋, 넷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셋, 넷에 뒤로 물러서면서 셋, 넷 하면서 여성을 반대쪽으로 보냈습니다. 그때 오른손으로 다시 겨드랑이에 끼고 받습니다. 그리고 다섯, 여섯 나오고 여성을 왼손을 여성 허리를 잡았던 왼손을 놔버리면 안 됩니다. 끝까지 잡고 여성을 뒤쪽으로 하나, 둘 이렇게 뒤로 끌고 옵니다. 뒤로. 뒤로 쭉 끌고 옵니다. 그리고 셋, 넷을 하고 다시 앞으로 나갈 때 오른손으로 밀어줍니다. 여기 와서는 왼손으로 놨겠죠? 그리고 밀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쭉 밀어주면서 다섯, 여섯을 하면서 다시 왼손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 둘 하고 사십오 도로 또 들어갑니다. 여기서 뒤로 셋, 넷을 뒤로 후퇴하면서 왼손을 밀어서 이 지렛대 역할을 해야 됩니다. 손이. 여기는 겨드랑이 끼고 있으니까 팔꿈치를 들어서 여성을 싹 돌려내 보냅니다. 이럴 때 셋, 넷 하면서 돌려내 보냅니다. 그리고 앞으로 멀리 혼자서 갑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가운데로 들어오면은 끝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실 이 스텝 앞에서 그림 동작을 보시고 발 동작을 보시고 손 어떻게 한다는 손 동작을 보셨습니다. 요번에는 실전에서 할 수 있는 여성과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등 뒤로 서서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연습하기 좋게 따라서 할 수 있도록 지금 등을 쥐고서 하는 것입니다. 이해하시고요. 자, 왼손으로 여성 오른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하고 여성 귀를 터줬어요. 그리고 나오는 여성을 오른손으로 겨드랑이를 잡고 끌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남성 뒤쪽으로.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끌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왼손을 놓습니다. 셋, 넷에서 놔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여섯 앞으로 나가면서 겨드랑이에 끼고 있는 오른손으로 여성을 왼손 쪽으로 보냅니다. 왼손 쪽으로 보내면서 왼손으로 다시 받아야 됩니다. 여성을. 그래서 다섯, 여섯 하고 받습니다. 이렇게 받고 다시 옆으로 사십오 도로 하나, 둘을 가겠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왼손으로 오른손 쪽으로 여성을 밀면서 다시 셋, 넷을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셋, 넷에 여성을 밉니다. 앞에서는 다섯, 여섯에 밀었지만 여기서는 셋, 넷에 밉니다. 셋, 넷, 다섯, 여섯을 하고 여성을 양손으로 잡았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왼손을 놓기 쉽습니다. 그런데 놓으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양손으로 여성을 잡고 꼭 잡아야 된다. 그리고 여성을 하나 둘 가면서 뒤쪽으로 끌고 갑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끌고 왔습니다. 뒤쪽으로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끌고 오면서 손을 왼손을 놓고 이제 오른손으로 다섯 여섯을 나가면서 다시 왼손 쪽으로 여성을 보내겠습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보냈습니다. 그래서 여성이 지금 여, 남성 왼쪽에 와서 서 있습니다. 이때 여성을 내보내는데 손바닥으로 밀면서 팔꿈치를 들어서 여성을 회전시켜서 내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여섯은 멀리 가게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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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